안녕 현아. 오늘은 현이 생일이지. 생일 축하해. 오늘 하루는 맛있는 거 많이 먹으면서 즐겁게 보내길 바랄게. 오늘 생일인 현이 너무너무 축하하고 앞으로도 잘 부탁해.
안녕 현아. 생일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녹음해서 보내주는 거야. 일단 생일 너무 축하하고 부총괄 해줘서 너무 고마워. 오늘은 맛있는 거 많이 먹고 행복한 시간 보내길 바래. 다시 한번 생일 축하해. 빠이빠이.
안녕, 현. 오랜만이네. 아, 아니지. 오랜만은 아니려나. 아, 그보다 해야 할 말이 있지. 생일 축하해, 현. 몇 번째 생일인지는 모르지만, 뭐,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행복한 하루 보내길 바라고, 여친 씨한테 선물은 받았어? 이런 날엔 또 선물 받고 그러는 거야. 갑자기 이런 말 좀 그렇지만, 내가 거지라서 선물 주기엔 좀 그렇다. <laughs> 농담이고, 정말 생일 축하해, 현. 가끔씩은 뭐 우리들끼리 치고받고 막 그래가지고 너가 나 죽여버린다고 말하고.
죽여버린다, 너.
<laughs> 아유, 무서워서 살겠나 이거. <laughs> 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또 쿠온짱한테 혼날 것 같아서 말이야. 내가 많이 애정하는 반모자 현, 또다시 한번 생일 축하해. 좋은 하루 보내. 바이바이.
밥이 생일인데 친한 사람을 총괄이 고르라고 했는데 나로 골라줘서 좀 감동 먹었고, 아무튼 생일 축하하고, 그러니까 생일 축하하고 축전은 그리고 싶은데 <laughs> 실력이 구려서 그려보려고 노력은 할게. 우리 현미밥 앞으로 잘 부탁하고 생일 선물은 내 사랑으로 줄게.
안녕, 김현. 나 화명이야. 이거 녹음하기 전에 코맹맹이 목소리라 진짜 미안하다. 일단 본론으로 넘어가자면 생일 진심으로 축하해. 그리고 늘 나랑 잘 지내줘서 너무 고맙고. 아, 그리고 생일날만큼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면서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다. 앞으로도 잘 부탁하고 내 장난 잘 받아줘서 너무 고마워. 이만 가볼게. 아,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할게. 김현 바보 멍청이.
네, 안녕하세요 현님. 총괄 쿠온입니다. 친하신 분들 영상 편지는 잘 들으셨나요? 잘 못 들으셨으면 아쉽네요. 조크조크 장난이고요. 아, 이게 아니지. 제가 보아하니 다른 분들도 영상 편지를 쓰신 것 같네요. 전 이만 물러날 테니 딴 분들 영상 편지도 들어보시죠.
현아, 진심으로 생일 축하해. 오늘 하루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이 되길 바래. 내가 믿고 있으니까 꼭 행복해야 돼. 그리고 좋은 하루 보내. 안녕.
안녕하세요, 현님. 생일 축하드려요? 노래 한 곡 뽑아두도록 하겠습니다.
생신 축하합니다.
생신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
현아, 생일 축하한다. 생일 선물은 원래 없을 예정이었는데 다른 애들이 다 선물 주길래 나도 선물 줘야겠다 싶었어. 참, 이거 보면은 걘 줘야 된다. 안 그러면 선물도 없어. 축하해.
안녕, 현아. 너가 생일이라는 이야기를 들었어. 생일 축하하고, 항상 고맙고. <laughs> 언니, 너는 더빙도 잘하고, 그림도 잘 그리고, 잘하는 게 되게 많은 것 같아. 앞으로도 화이팅! 현이 생일 다시 한번 축하 축하!
안녕, 현아. 너가 생일이라서 <laughs> 영상 편지를 쓰게 되네. 생일 정말 축하하고 맛난 거 많이 먹고 쑥쑥 커라이. 어, 빠이.